반갑습니다. 박팀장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씨씨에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아무래도 바닥권에서 이렇게 큰 폭 상승한 이후에 윗꼬리 달고 음봉 때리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현재 보유하고 계시는 주주님들, 보유하고 계시진 않으시더라도 지금 씨씨에스에 대해서 관심이 많으신 주주님들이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 씨씨에스, 앞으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하면 되실지 대응 방향에 대해서 손절가와 목표가, 그리고 아직 매수하지 않으신 분들이라면 신규 매수가 언제 가능한지 확실하게 이야기 드릴 거고요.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제가 여러분들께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는 이 핵심 스윙 종목들, 최근엔 어떤 종목으로 수익을 냈고 이번에는 어떤 종목을 준비하고 있는지도 바로 이야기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시는 종목 중에 가장 고민되는 이 한 종목에 대해서 제가 피드백 해드릴 수 있는 시간 간단하게 가져볼 텐데요. 현 시점 우선 씨씨에스 같은 경우에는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여기 보이시는 이 사천 원 라인대, 사천 원에서 삼천오백 원 사이에선 충분히 반등이 나와줄 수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고요. 씨씨에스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이 바닥 구간에서 이월 이일에 여기 보시게 된다면 제가 문자 발송 결과 들어와서 보여드리는 거기 때문에 이월 이일 장 전에 제가 왜 매수하는지, 그리고 매수가와 목표가, 손절가까지 전부 다 정해드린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팔천 번에 일구공사 번, 제 번호로 그 당시 숫자 오 번과 함께 문자 주셨던 분들 이백삼십사 분, 한 분도 빠짐없이 제가 다 보내드린 게 확인이 되실 텐데요. 그러면 저희가 이월 이일에 실제로 매수가 가능했는지 한번 확인해 보아야겠죠. 이월 이일 시점에 제가 이월 일일까지 주가 지지받는 부분 확인하면서 천사백 원 이하는 충분히 매수 가능하다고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애초에 반등이 빠르게 나올 수 있다는 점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제가 미리 매수할 수 있는 폭을 널널하게 드렸던 거고요. 저희가 매수 이후에 손절가 천 원 이탈 없이 그대로 사천 원까지 수익을 내고 나왔던 게 확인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시장 분위기와 맞고 재료만 확실하다면 백 퍼센트 넘는 수익이 절대 불가능한 게 아닙니다. 여러분도 충분히 가능하시고요. 지금 씨씨에스 보유하고 계시는 주주님들 위해서 제가 앞으로 일 분기 예상 실적과 이 분기 계약 일정들, 그리고 초전도체 관련으로 삼월에 발표가 될 핵심 기사와 공시 재료들까지 모두 실시간으로 체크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여러분들 혼자서 고민하실 필요 절대 없고요. 상단에 보시는 제 번호로 숫자 오 번과 씨씨에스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제가 이 재료들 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하시면 되실지, 현 시점 손절가 목표가, 그리고 여러분들이 앞으로 신규 매수는 어디서 가능한지도 제가 모두 잡아드릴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문자를 보내주실 때 이 문자에 오와 씨씨에스뿐만 아니라 아까 말씀드렸죠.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시는 종목 중에서 가장 고민이 되시는 이 한 종목, 종목 이름과 함께 매수 평단가 남겨주신다면 여러분들 매수 평단가에 맞춰서 지금부터 어떻게 대응하면 되실지 제가 손절가와 목표가 명확하게 짚어드릴 거니까 함께 보내주시고요. 가장 궁금해하실 이 스윙 종목들, 방금 보여드렸던 씨씨에스를 제외하고도 최근에 제가 어떤 종목으로 수익을 내고 있었는지 명확하게 지금 바로 보여드릴 거고요. 특히 최근에 매수할 때 내가 사기만 하면 떨어지고 내가 팔기만 하면 올라간다, 이렇게 고민하시는 분들, 계좌 손실 크신 분들이라면 확실한 재료와 시장 분위기에 맞는 이 종목들 안에서 매매를 해보시면서 계좌를 차곡차곡 키워가셨으면 좋겠고요. 지금 바로 최근에 어떤 종목으로 수익을 내고 있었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최근에 스윙 종목들 어떻게 수익을 냈는지 지금 바로 이야기해 드릴 텐데, 뿌리오라고 제가 문자 보내드릴 때 사용하고 있는 홈페이지 제가 직접 로그인해서 박영재 제 이름 바로 확인되실 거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팔천 번에 일구공사 번 단 하나만 여기 등록이 되어 있는 것도 확인이 되실 겁니다. 발송 결과 들어와서 보여드리는 거기 때문에 제가 언제 보내드렸는지 제가 작성한 제목과 실제로 문자가 발송되었던 시간, 날짜들 모두 확인되실 겁니다. 제가 그 당시 문자 보내주셨던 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이렇게 다 챙겨드렸고요. 첫 번째로 십이월 일일 제주 반도체, 제가 매수가, 목표가, 그리고 손절가, 매수 이유에 대해서도 모두 이야기를 이렇게 드리고 있습니다. 보시게 된다면 두 번째로 제가 이야기 드릴 종목, 여기 보시게 된다면 십이월 십팔일 제가 장전에 마찬가지로 이스트소프트도 매수가와 목표가, 손절가, 그리고 일 차 대응 이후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는지 제가 매수 이유에 대해서도 모두 이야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야기 드릴 종목은 제가 신성 델타테크 일월 십이일 핵심 종목으로 신성 델타테크 보내드렸던 거, 여기도 마찬가지로 제가 장전에 이렇게 최근에 문자 주셨던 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다 챙겨드린 게 확인되실 겁니다. 지금 바로 수익을 어떻게 냈는지 바로 이야기 드릴 텐데, 제주 반도체부터 보시게 된다면 제가 매수가 칠천오백 원 이야기 드렸기 때문에 칠천오백 원 매수할 수 있는 기간 십이월 일일 이후에 삼 일 동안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이 있었고요. 여기 가장 밑으로 내려간 구간을 보게 되더라도 저점, 가장 저가가 육천구백육십 원, 제가 손절가로 이야기 드렸던 육천육백 원 밑으로 내려오지 않고 다시 올라가 준 모습도 확인이 되실 겁니다. 목표가였던 이만 이천 원까지 그대로 이렇게 올라가 주었기 때문에 보시게 된다면 수익률이 대략적으로 백팔십 퍼센트 가까이 수익을 이렇게 내고 나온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일정이 있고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섹터에서 대장주를 잘 잡기만 한다면 스윙 종목으로 백 퍼센트 넘게 수익을 내는 게 불가능한 일이 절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확신 있게 이야기 드릴 수 있는 거고요. 두 번째로 제가 이야기 드릴 종목 바로 이스트소프트도 보시게 된다면 제가 십이월 십팔일 이 시점에 저희가 바닥 구간에서 먼저 매집이 진행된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만 사천 원 밑에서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을 길게 주었고요. 만 오천 원까지도 매수가 유효하다고 이야기 드렸기 때문에 최소한 만 오천 원에 잡게 되셨더라도 목표가까지, 손절가는 당연히 깨지 않고 올라가준 모습이 지금 차트에서 바로 확인되실 거고요. 목표가였던 삼만 원까지 가장 위에서 만 오천 원에 매수를 하셨다고 하더라도 약 백 퍼센트 가까운 수익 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스윙으로 접근을 할 때는 바닥에 있는 종목을 무작정 매수를 한다고 되는 게 절대 아닙니다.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섹터 중에서 충분히 재료와 일정이 있고 수급도 들어와준 종목 안에서 대장주가 될 수 있을 만한 종목을 찾아내는 게 가장 중요한데, 아무래도 보통 직장인 분들이 이렇게 재료들 모두 하나하나 체크해서 찾기가 쉽지 않은 거 너무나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제가 어떻게 하면 찾을 수 있는지 뉴스 보는 방법부터 해서 하나하나 차근차근 모두 다 알려드릴 거고요. 가장 최근에 제가 보내드렸던 신성델타테크도 보시게 된다면 제가 일월 십이일에 보내드렸는데, 이렇게 일월 십이일까지 보시게 된다면 제가 눌림 확인하고 저점에서 받쳐주는 것까지 확인하고 이렇게 육만 원 밑으로 눌림목 구간에서도 지지를 확인하고 저점 구간에서 이렇게 잡아가는 게 가장 중요한 거고요. 효과였던 십일만 오천 원까지 이렇게 보시게 된다면 제가 팔십 퍼센트 넘는 수익을 챙겨드렸던 게 이렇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번에 제가 매수할 스윙 종목 역시 마찬가지로 이렇게 시장에서 대장 섹터가 될 수 있는 종목으로 제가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현재 계좌에 파란불 들어와서 고민이신 분 절대 혼자서 걱정하지 마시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팔천 번에 일구공사 번으로 숫자 오 번과 함께 스윙이라고 남겨주신다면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다 챙겨드릴 거고요. 어떻게 이런 종목들을 찾아가는지, 뉴스를 보는 법, 저점, 타점을 잡아가는 법 모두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이번에 종목들도 받아보시고 라이브 통해서 매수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주식에 대한 접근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두 다 백 퍼센트 무료로 이 부분에 대해서 실시간으로 확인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